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12장 1절에서 15절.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늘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떼어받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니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나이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각자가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묵상하는 본문은 창세기에서부터 쭉 이어져 온 흐름에서 커다란 변화가 있는 시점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던 신정이라고 하는 체제에서 이제 왕정으로 변화되는 시점이죠. 10장부터 11장까지는 사울에게 세 번의 즉위식이 있었어요. 그리고 13장 1절에 보면 사울 왕이 40세가 될 때라고 하면서 보편적으로 열왕기서 등 이렇게 왕을 소개하는 내용을 선언함으로써 이제는 진짜 사울 왕의 시대가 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13장 1절에 40이라는 숫자는 원문에는 없지만은 어쨌든 13장부터는 이제 명실공히 사울의 진짜 사역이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사무엘은 역사의 뒤안길로 이제 퇴장해야 되는 때가 온 것이죠. 사울은 사사 사무엘의 뒤를 이어서 새로운 왕의 시대를 열어가야 될 거예요. 사무엘이 등장하지 않아도 될 만큼 사울은 잘 해내야 될 것이겠죠. 그러나 만약에 사울이 그 사역을 잘 행하지 못한다면, 잘못된 길을 간다면 사무엘은 분명히 다시 등장하게 될 겁니다. 사실 우리는 이후의 내용을 압니다. 사무엘이 오늘 퇴장하지만 이후에 사무엘은 계속해서 등장해요. 심지어 죽었는데도 등장합니다. 이것은 다름이 아니라 사울이 잘못하고 있다, 잘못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오늘과 내일은 12장 사무엘의 마지막 은퇴사, 고별 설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내용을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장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이렇습니다. 사무엘은 길갈에서 사울을 데리고 백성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당부를 담아 고별 설교를 한다로 12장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두 번에 걸쳐서 같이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당부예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들 앞에서 하는 말이에요. 혹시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있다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뭐 은퇴를 한다든지 마지막으로 남겨야 될 말이 있다면 여러분 어떤 말을 누구에게 남기고 싶으십니까?
12장은 사무엘이 누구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 우리 같이 함께 그 관점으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매일 성경이 세 단락으로 구조를 나눴거든요. 그러나 내용상으로는 이 세 단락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한 단락을 두 단락씩 쪼개서 여섯 단락으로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여호수아 24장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호수아 24장에는 여호수아가 고별 설교를 하거든요. 그 설교 형식과 매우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진술하고요. 생명과 복, 사망과 화, 그 두 가지 길이 갈림길이 있다는 것을 열거를 합니다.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았는지 그렇게 고백하는 이 여호수아의 설교와도 매우 흡사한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1절, 2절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앞에 섰어요. 아마 11장의 가장 마지막 사울을 데리고 길갈에서 왕으로 세 번째 즉위식을 한 그 직후에 이제 사무엘이 그들 앞에서 마지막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2절 어떤 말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휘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자, 2절 마지막에 보세요. 내가 오늘까지 출입했는데, 자, 이제 앞부분에 보니까 뭐예요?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말로는 야, 난 퇴장할 거야 라고 하는 말이죠. 자, 그 이유가 뭔지 2절에 그 왕이 출입하고 내가 출입했다라고 하는 사이에 그 중심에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뭡니까? 보라, 나는 늙었다. 난 이제 늙었어. 그렇기 때문에 때가 됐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내 아들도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건 의미가 있습니다. 혹시 사무엘의 아들들의 이름이 기억나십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걸 보니까 별로 안 중요했던 것 같아요. 안 중요했던 것 같아요. 8장에 있었어요. 요엘과 아비야였습니다. 사실 사무엘의 아들들은요, 사사로 임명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 행실이 바르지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사로 사역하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들들은 사사로 그들 위에 있지 않고 그들 중에 그냥 평범하게 너희 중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다스리고 이들을 이끌 리더가 필요한 것이었어요. 그러므로 사울 왕이 출입할 것이다. 나는 퇴장한다 라고 하는 전반적인 내용을 2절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단락 3절부터 5절까지는요. 사무엘이 퇴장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마치 법정에서 무죄를 주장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분위기가 있거든요. 사무엘이 피의자가 되고 백성이 검사가 되어서 야, 나를 신문해봐라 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3절부터 5절까지는 일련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3절을 눈으로 보시면서 제가 3절 읽어볼게요. 3절은 이렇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야, 너희가 증언해봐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여기 기름 부음 받은 자 사울 왕 앞에서 너희가 나에 대해서 한번 증언해봐라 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단락의 마지막 5절 가니까 대답해봐 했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진짜 대답을 하죠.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5절 중간에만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증언하는데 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증언하십니다 라고 하면서 백성이 대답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야, 너희가 나에 대해서 증언해봐라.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너희가 대답해봐라 라고 하면서 그 어떤 삶이 이 중심에 나와 있죠. 3절로 가면 그 3절에 동사 3개가 나오면서 사무엘이 자신이 어땠다라고 말하는지 나와요. 첫 번째, 내가 누구의 손에서 받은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받다라고 하는 말은 라카흐라고 해서 빼앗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내가 누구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 있었냐? 라고 백성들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3절의 앞부분에서 이야기하죠. 야, 내가 소를 빼앗은 적이 있냐? 내가 나귀 빼앗은 적이 있냐? 나는 빼앗은 적 없다라고 하면서 빼앗다라고 하는 단어를 첫 번째로 등장해요. 두 번째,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내가 누구를 속인 적 있냐? 라고 질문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 내가 누구를 압제한 적 있냐? 자신의 권위를 부당하게 사용해서 내가 너희를 괴롭게 한 적 있냐? 라고 백성에게 질문해 보는 거예요. 너희가 증인이 되어서, 너희가 검사가 되어서 나를 신문해봐라. 정말 그런 적이 있는지 나를 기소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4절에서 백성들이 사무엘의 삶에 대해 증언해 줍니다. 역시 세 가지가 등장해요. 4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도 않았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적이 없나이다. 사무엘이 똑같이 물었던 속인 적도 압제한 적도 빼앗은 적도 없습니다 라고 증언하는 거예요. 사무엘이요, 정직한 삶을 살았어요. 속이지 않았어요. 빼앗지 않았어요. 그 백성이 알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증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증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증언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하나님도 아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리더의 삶입니다. 아니, 그리스도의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인 거예요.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고 하면서 사람들 앞에서는 형편없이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듯이 사람들 앞에서도 동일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인 것이에요. 저는 가끔 저 고향에 계신 어머니와 통화 한 번씩 하거든요. 그럼 전화 끊을 때면 저희 어머니께서 늘 그렇게 얘기하세요. 잘해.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거기다 꼭 부담스러운 말 한마디 또 붙이세요. 잘해. 하나님이 다 아셔. 아, 그 말이 어찌나 부담스러운지. 근데 요즘에는요, 하나를 더 붙이세요. 그 말이 더 무서운데 어떤 말 붙이는지 아세요? 잘해. 성도들도 다 알아. <laughs> 이 말이 어찌나 무섭든지. 사무엘은 백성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삶을 살았어요. 저도 그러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자, 우리 모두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회고했어요. 자, 두 번째는요, 6절부터는 과거를 회고합니다. 먼저 6절부터 8절이에요. 6절부터 8절까지는 무엇을 회상한지 한번 보세요. 6절 제가 읽어볼게요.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시니. 자, 누구를요? 모세와 아론을 세우셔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자, 8절도 눈으로 한번 보시죠. 자, 8절 내용이 뭡니까? 모세와 아론을 보내셔서 애굽에서 인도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6절과 8절은 똑같아요. 언제를 회고하는 거예요? 출애굽 때를 회고하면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면요, 8절의 앞부분에 나오죠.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세우셔서 그들을 애굽 땅에서 구출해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야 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르짖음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9절부터 11절까지 세 번째 단락인데요. 9절부터 11절까지는 어떤 시대를 회고하는 거냐면요, 사사시대를 회고합니다. 여러분, 사사기 기억하십니까? 사사기에는 5가지 사이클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이 범죄해요. 그럼 하나님께서 징계하세요. 그러면 그들이 그 고통에 부르짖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죠. 구원하시면 평안을 허락하세요. 이 5가지 사이클이 이 9절부터 11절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그걸 생각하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사이클이 뭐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합니다. 9절 가장 먼저 너희들이 여호와를 잊었을 때라고 이야기해요.
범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두 번째, 징계하셨죠. 9절에 보니까 하솔, 블레셋, 모압을 통해서 징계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하솔은 북쪽에 있었던 족속이었어요. 블레셋은 남동쪽에 있는 족속이었어요. 모압은 동쪽에 있었던 족속이었어요. 사방에 있는 나라들을 일으켜서 사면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징계를 당할 때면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10절에 보니까 백성이 부르짖었어요. 그러면 부르짖을 때면 네 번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원을 하셨습니다. 그 구원하실 때에는 특별히 누구를 사용해서 구원하셨냐면요, 11절에 보니까 여룹바알. 여룹바알이 누구였을까요? 기드온이었어요. 사사 기드온. 자, 그 다음 베단. 이 베단은 아마 드보라와 함께했던 바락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입다. 네 번째 사무엘. 그 사사들을 보내셔서 구원하셨어요. 그러면 구원하면 뭐가 왔습니까? 평화가 왔죠. 11절 후반부에 보니까 그들이 안전하게 사는 평화가 왔다라는 것이에요. 이 9절부터 11절 내용 사이에서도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이방 신을 섬길 때에도 그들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응답하셨다. 하나님은 너희들을 향한 그 언약을 잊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해서 지금 사무엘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11절부터 12절부터 13절까지 다섯 번째 단락인데요. 12절에 보니까 바로 어제 직전에 나왔던 암몬 왕 나하스가 올라왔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너희를 신실하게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너희는 무엇을 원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그렇게 왕이 있어야겠다라고 그렇게 부르짖는다. 그렇게 부르짖으니까 13절 눈을 한번 보시죠. 너희에게 왕을 세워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왕을 세워주지만 그러나 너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14절부터 15절인데 너희가 이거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거야. 14절 15절은 새 번역이 번역을 더 잘했어요. 그래서 제가 새 번역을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들어보시면서 14절 15절을 눈으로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자, 14절 15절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만일 당신들이 주님을 두려워하여 그분만을 섬기며 그분에게 순종하여 주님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으며 당신들이 당신들을 다스리는 왕이 다 같이 주 하나님을 따라 산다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순종하지 않고 주님의 명령을 거역한다면 주님께서 손을 들어 조상들을 치신 것처럼 당신들을 쳐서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하나님 경외하면, 왕도 하나님 경외하면 당신들 잘 될 거예요. 좋을 거예요. 라고 말해요. 그러나 당신들이 그렇지 않다면 조상들을 치신 것처럼 당신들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생명과 복, 사망과 화가 있음을 지금 사무엘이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무엘은 고별 설교를 하고 있어요. 마치 여호수아가 24장에서 고별 설교하듯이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말해요. 축복과 저주의 길이 있음에 대해서 말하면서 너희들에게 선택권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았어 라고 하면서 자신의 삶을 드러내며 자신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너희가 선택할 수 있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제시해 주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오늘 사무엘은 이 고별 설교를 누구에게 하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이 설교를 하면서 이 사무엘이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면서 그 심정이 어땠을까? 정말 애달지 않았을까? 이제 처음으로 왕정이 시작되는데 이제 자신은 역사의 뒤안길로 내려가야 하는데 그동안에 했던 말들을 보면 이 사무엘은 왕정에 대한 불안함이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이 새 시대를 열어줘야 되는 이 안타까움, 과연 이들이 잘할 수 있을까? 온 힘을 다해서 정말 이들이 잘하기를 바라면서 간절히 바라고 말하지 않았을까? 이것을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 옆에는 자기의 증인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자 사울이 자기 옆에 있는 것이에요. 사울을 향하여 사무엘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사울을 보면 지금까지의 태도를 보면 좀 불안함이 있습니다. 과연 얘가 잘할 수 있을까? 그 마음이 있으면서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오신 그 발자국을 보여주는 거예요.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응답하셨던 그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출애굽 때에도 사사 시대에도 언제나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사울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본보기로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던 그 삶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단 한 번도 내가 백성의 리더로서 압제하거나 빼앗거나 속임없이 백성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그 삶을 살아왔던 것을 지금 사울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저는 이 사무엘의 마음이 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잘 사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내 뒷사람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사울이 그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마치 나처럼 잘 따라올 수 있도록 내 삶을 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이지 않나 싶어요. 야, 똑바로 살아. 말로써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친히 살아가면서, 진실한 모습을 살아가면서, 불의한 이익에 눈길도 주지 않는 모습을 살아가는 모습을 친히 보여주면서 사울에게 이야기하는 그 마지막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저는 이 삶을 살아가고 싶어요. 저는 남산교회 청년부 목사로서 저는 청년들에게 부끄러운 짓을 하고 싶지 않아요. 청년들의 본이 되는 삶을 살고 싶어요. 하나님 두려워하는 모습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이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좀 같이 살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아, 저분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알 것 같아. 아, 저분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떠한 삶인지 따라가야 되는 삶, 모범이 무엇인지 나 알 것 같아 라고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사무엘이 그랬던 것처럼. 조선 후기에 시인 이양연이 있어요. 이런 시를 썼습니다. 제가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는 발걸음을 어지럽게 걷지 마라. 오늘 나의 발자국은 뒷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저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한편의 고별 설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뒤에 따라오는 이들이 내 발걸음을 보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간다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의 발자국을 찍는 고별 설교의 삶을 오늘 살아가는 것이에요. 사무엘이 그 삶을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서 백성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삶을 잘 살아올 수 있도록, 아 그래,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이것이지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오늘 2022년 5월 25일에 발자국을 찍으십시다. 그것이 사무엘처럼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겠죠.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새김으로 교훈 삼아 하나님 앞에서 백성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갔던 그 사무엘의 삶처럼 오늘 내 다음 사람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믿음의 발자국을 잘 찍어가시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